안녕하십니까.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. 어, CAPM, 자본자산 가격 결정 모델에 대해서 복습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하나하나 기억을 되살려가지고 말씀을 나누는 중인데요. 어, 두 주식, 엑슨모빌과 애플만 가지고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? 계란을 한 바구니에 나눠, 어, 담, 그 한, 계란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하는 말을 이제 실천해가지고 두 주식에다 했을 때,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어, 가로축에는 리스크, 포트폴리오의 리스크, 세로축에는 어, 포트폴리오의 수익률, 기대 수익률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고, 엑슨모빌에 몰빵하는 주식은, 네, 종- 포트폴리오는 요 점에 나타날 겁니다. 한 이십 퍼센트, 이십삼 퍼센트 리스크가 된다고 치고, 그다음에 기대 수익률 십오 퍼센트라 치고, 애플은 어, 훨씬 더 많이 흔들리죠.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고 치고, 그 다음에는 기대 수익률도 그만큼 높아요. 자, 근데 이 두 주식에 각각 몰빵하는 거는 각각 끝점에 있는 거예요. 근데 어, 현실적으로 얘네들을 가지고서 두 주식을 갖고 반반하면 어떻게 되느냐? 요 빨간 선상에서 요 징- 중간 지점쯤 이렇게 나오게 된다 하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것이 비율을 하- 그 배합하기에 따라서는 보다 더 엑슨모빌에 많이 이제 이제 투자한 부분이 요 부분이 되겠는데, 볼록한 부분이 되겠는데, 보시면 재밌는 게 뭐예요? 아, 우리가 그 위험을 줄이면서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줄이면서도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는 어 가성비가 더 좋은 그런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더라 하는 겁니다. 어, 뭐냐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건 리턴이고 싫어하는 건 리스크잖아요. 싫어하는 거를 더 덜 가지면서도 같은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면 그게 더 효율적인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우리 쉬운 말로 가성비 나온다 그러죠. 그런 것들이 바로 어, 효율성을 추구할 수 있다. 요 볼록하게 이렇게 된다, 형성된다 하는 겁니다. 어, 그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 애플과 엑슨모빌과 상관관계가 일이 아니라 더 낮은 숫자다. 같이 안 간다 하는 거예요. 애플이 올라갈 때 엑슨이 같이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떨어질 때도 있고 조금 덜 올라갈 때도 있고 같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정도가 미미해요. 어, 얘는 석유화학 관련된, 그죠? 자원 관련된 어, 주식이고 쟤는 테크 주식이니까 좀 같이 안 갈 수밖에 없겠죠. 업종이 다르니까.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diversify 하면서 포트폴리오 구축하는 베네핏이 나온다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어, 만약에 이 두 주식이 상관관계가 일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포트폴리오 구축해서 나오는 어, benefit이 전혀 없어요. 없어요. 이렇게 딱 직선상에서 왔다 갔다 하게 되고요. 만약에 이, 이 상관관계가 어, 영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그러면은 이 점선 가운데 있는 것처럼 이렇게 훨씬 더 어, 포트폴리오 구축해가지고 효율성을 많이 추구할 수 있다 하는 거고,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면 어떻게 되느냐? 이렇게 꺾인 선으로 쭉 나타나게 됩니다. 어느 배합에 있어서는 항상 risk free하게 이 그 return을 구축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어, 이런 재밌는 어, 상관관계에 따라서 어, 이제 효율성을 더 구축할 수 있는 이런 이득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포트폴리오 위험과 기대 수익률을 갖다가 또 다른 이제 이제 standard deviation과 expected return 상에 이제 보여줘 봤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거를 보다 더 영에서부터 시작하니까 그래프가 저 끝에 나오잖아요. 말고 팔 퍼센트에서부터 끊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이것도 좀 위에서 하면 어떤가 해가지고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확대시키면은. 그죠? 뭔가 이 차 곡선이 나오는 거 느껴지세요? 고등학교 때 배우셨던 여러분들 이 차 곡선, 이 차 함수로 나오는 곡선들 여러 가지 기억나실 겁니다. 포물선, 쌍곡선, 그다음에 무슨 뭐 원도 있었고 그다음에 타원도 있었는데 뭐에 가까워 보이나요, 이것이? 아, 그다음에는 자, 그래프 생긴 모양이 뭐 같은가요? 쌍곡선 같은가요? 포물선 같은가요? 하는 게 질문이 되겠습니다. 질문인데요. 자, 어떤 걸까요? 네. 평균과 표준 편차 공간에서는 쌍곡선이 나옵니다. 가로축이 Standard Deviation of Portfolio Return. 그 다음에 했을 때는 쌍곡선의 모습이 쭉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세로축에는 Expected Return을 하죠. 그래서 보시면 쫙 배합 비율에 따라서 어떤 때는 레버리지나 이렇게 더 과매도하게 이렇게 하는 거, 어, 어떤 때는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이 똑같은 걸 가지고서 어, 만약에 standard deviation으로 나타내지 않고 이거를 어, variance 어, 제곱한 거를 갖다가 기본 숫자로 해가지고 나타내면은 이런 식의 포물선 곡선이 쫙 나옵니다. 그죠? 어, 같은 데이터를 갖고도 이렇게 쌍곡선이냐 포물선이냐에서 살짝 다른 거 재밌죠? 자, 이건 맨날 헷갈리는 거긴 한데 쌍곡선을 기억하시면 됩니다. 우리가 흔히 standard deviation으로 보여주기 때문에, 그죠? 쌍곡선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. 점근선도 생각할 수 있겠죠? 점근선, 초점하고 점근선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다 하는 거 기억하실 거고요. 좌우지간에 어, 두 주식으로 랜덤 포트폴리오 구축한 산포도 이렇게 쭉 나온다 하는 거 파이썬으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minimum variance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게 분산이 최소화되는 포트폴리오 두 주식만으로 했을 때 이렇게 나타나고요. 어, 그 다음에는 주식 엑스와이가 있고 어, 이들 기대 수익률 이엑스, 이알, 엑스, 이알와이 분산 variance가 정해져 있다고 칩시다. 투자자로서 조정할 수 있는 거는 각 주식에 대한 가중치 어, W하고 일 마이너스 W 두 주식만 가지고서 어, minimum variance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걸 보겠는데요. 그럼 어떻게 되느냐? 어, 이게 쭉 우리 목적 함수는 variance를 minimize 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RP 이건 결국 알엑스와 알와이의 가중 평균이 되겠죠. 근데 가중치는 W냐 일 마이너스 W냐의 차이일 뿐이고 이게 deterministic 하기 때문에 괄호 바깥으로 빼주면서 square가 되죠. 제곱이 됩니다. 얘도 마찬가지 제곱이 되고 중간에 있는 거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W 곱하기 일 마이너스 W가 되고 covariance가 나오는데 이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 variance를 minimize 최소화시키는데 뭘 갖고서 장난쳐가지고 최소화시키느냐? 이 가중치, 뭐에 대한 가중치냐? X 주식에 대한 가중치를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포트폴리오가 리스크가 최소화되는 그 지점을 찾아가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은 W에 대한 그 이 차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는 이 전체를 갖다가 W에 관해서 일 차 미분을 해줍니다. 그러고 나면 이런 식의 어, 관계를 우리가 볼 수 있고 이 꼴은 제로가 되어야 돼요. 왜냐하면은 최적화기 때문에 minimize 되는 지점은 이렇게 해서 기울기가 영이 돼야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W에 관해서 방정식을 풀어주면 W star 어, 가장 ideal하게 최적화되는 그 최소화되는 어, 가중치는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. Variance of 알와이, 그죠? X 주식에 대한 가중치인데 상대 주식에 대한 variance 빼기 covariance over variance 어, variance 더하고 이 곱하기 covariance를 뺀 것, 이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요. 이 다수의 주식으로 랜덤 포트폴리오 구축하면은 어떻게 되는가? 쌍곡선 두 개가 했을 때 쌍곡선이었던 거 기억나시죠? 그 다음에는 하나 더 더하면은 요, 요거끼리 쌍곡선이 되고 저거끼리 쌍곡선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역이 구축이 된다. 네 주식 하면 어떻게 되는가? 아, 이런 식으로 쌍곡선들, 쌍곡선들이 계속 만들어지면서 공통 영역이 생긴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어, 뭐예요? 어, 네 주식 가지고서 포트폴리오와 구성하는 것, 주식들. 어, 이것도 엑셀 스프레드시트 다 공유가 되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. 그다음에 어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책을 가지고서 엑셀 어, 투자 관리, 엑셀 활용한 투자 관리 장영광 교수님의 책, 그죠? 장영광 정기만 교수님의 책을 가지고서 어, 데이터를 제가 또 데이터 어, 가이드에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공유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번 어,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엑셀 가지고도 아까 파이썬 갖고 하는 거 보여드렸지만은 엑셀 가지고도 이걸 할 수 있다. 네 주식 가지고서 포트폴리오와 구성 종목들, 어, 주식들 그거 갖고서 어, 어떻게 efficient frontier가 구축되는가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mean standard deviation space에 나타내는 쌍곡선이 되겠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, 엘지생활건강, 포스코홀딩스, 그다음에 셀트리온이 네 종목 갖고서 표준 편차 평균 가지고서 쫙 그래프를 나타냈어요. 월 평균 수익률, 월 그거에 다음에는 표준 편차도 같이 구한 거고요. 항상 항상 세로축에는 expected return, 평균 수익률이 되겠죠. 그 다음에는 어, 가로축에는 뭘 하느냐? 표준 편차를 나타냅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보시면은 아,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까지 봤을 때 이렇게 나오더라. 이 세보점 짝짝짝짝 찍혔죠. 물론 교과서적으로 가장 설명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평균도 플러스인 그런 예를 갖고서 데이, 이제 데이터를 구축하면 좋을 텐데 하필이면 제가 보여주기 위한 아, 보여주겠다고 했던 그 기간 동안에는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삼 년 이런 때 엘지생활건강이 별로 잘하지 못했어요. 마이너스가 <laughs> 나와버렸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이너스에 점 찍히는 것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근데 물론 어, 우리가 어, 이제 앞으로 내다봤을 때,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되지만 앞으로 내다봤을 때 이러면 안 되죠. 어, 그렇지만은 마이너스, 마이너스 기대 수익률을 기대하고서 우리가 투자하는 사람이 없죠. 그건 우리 자원봉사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런 일은 없지만은 하여튼 간에 데이터를 찍자 그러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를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얘는 네 개 가지고서 포트폴리오 구축하려면은 데이터 갖고 할 수는 있다. 이게 이런 식으로 찍힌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X축, Y축, 아까 Y축이 오른쪽 표에서는 나와야 되고 X축은 왼쪽으로 나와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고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엑스와이 좌표할 때 뭐가 나왔어요? X, Y였기 때문에 어, 표준 편차, 평균 이런 식으로 그 늘려뜨려 주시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. 좌우지간에 그렇게 해서 네 주식으로 만든 efficient 포트폴리오 보시면 이렇게 쫙 나오죠. 물론 우리의 efficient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건 요 minimum variance부터 시작해서 이 꼭대기로 쭉 가는 요쪽이고요. 요 밑에는 efficient라고 하지 않습니다. 좌우지간에 무위험 자산 없이 네 개의 risky asset 갖고 하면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는 무위험 자산을 집어넣었을 때는 어떻게 되는가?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비디오에서 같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번 어, 그 비디오들은 다 장영광 교수님의 엑셀 활용한 투자 관리 이 책을 가지고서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